안녕하세요. 더클린워시 대표입니다. 오늘 영상 주제는 동물성 섬유, 즉 실크, 캐시미어, 모직, 뭐 울, 기타 동물성 섬유는 왜 빨면 안 되냐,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. 현재 이거는 집에서 빨아가지고 수축이 오고 광택도 죽고 변형이 와가지고 저희한테 의뢰를 맡긴 거예요. 타 업체에서 이게 안 된다 해가지고 저희 업체에 방문을 했는데, 이게 물로 빨면은 첫 번째는 수축이 와요. 이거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수축이 왔는데 이거를 복원시켜 달라고 하는데, 저희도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복원은 가능해요. 근데 그 이상은 조금 힘든데, 이게 수축이 오면은 파일이 꼬이기 때문에 이거는 늘리기가 참 힘들어요. 절대 빨면 안 돼요. 이렇게 수축이 오면은 아기옷처럼 되기 때문에 복원이 힘들다. 두 번째는 변형이에요. 정상적으로 수축이 되는 게 아니라 한쪽은 많이 줄고 한쪽은 조금 줄고 그러기 때문에 옷 형틀이 바뀌어요. 이게 찰랑찰랑한 맛이 있어야 하는데 이거는 뻣뻣해서 완전 가죽옷처럼 변해버리기 때문에 절대 집에서 빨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광택인데, 추워서 입는 게 아니고 멋으로 입는 건데 광택이 다 죽어버리면은 이게 입었을 때 헌옷처럼 보이고 그 자연미가 사라져요. 그 다음에 현재 저희가 한쪽은 작업을 진행한 거고 한쪽은 진행하지 않는 거예요. 이 차이를 보시면은 어마어마하게 느끼실 거예요. 차이가 많죠. 안감을 보시면은 확실히 구분이 되는데, 여기는 다 펴졌고 여기는 구부러졌잖아요. 많이 왔죠, 수축이. 이런 실수를 않는 게 돈을 버는 거예요. 본 상태는 이 정도 돼요. 한 제가 볼 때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, 오 센티미터 정도 줄은 것 같은데, 이거는 기름으로서 드라이 쪽에서 해결을 봐야지, 이거는 물로 가면은 백 퍼센트 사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도 보시면은 원래는 이 안감이 보이면 안 되는 자리예요. 원래는 이렇게 나와야 정상인데, 현재 수축이 오니까 여기서 당기고 이 안감은 수축이 안 왔어요. 이거는 합성섬유이기 때문에 수축이 안 왔기 때문에 이렇게 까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. 저희는 세탁을 하는 게 아니라 세탁을 하고 가공을 해드리는 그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요. 좀 헌옷도 많이 완화돼 가지고 좀 새 옷처럼 입게 하자, 그런 목표를 가지고 저희는 세탁을 해주기 때문에, 다른데 뭐 코팅도 안 해주고 수축도 못 잡으면은 거기는 그냥 일반 세탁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걸 맞춰줄 수 있는 데는 명품 세탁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